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윤곽 삼 종이랑 코를 수술하게 되었는데 보시면은 항상 이렇게 옆으로는 사진을 찍, 찍는데 문제가 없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정면을 보면 맨날 이 낮은 코랑 넓은 콧볼이 너무 스트레스여서 광대도 그렇고 정면으로 사진을 잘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콧볼 축소랑 그리고 콧대 그리고 광대, 턱, 턱 끝까지 윤곽 삼 종을 수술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좀 붓기가 남아있어서 이렇게 울퉁불퉁한데 코 라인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보형물 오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들어갔고 콧볼 축소까지. 원래 코가 되게 뚱뚱하고 넓었는데 이게 팍 얄살까지 주면서 옆태가 너무 예뻐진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 셀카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붓기가 많이 빠지고 멍도 거의 사라져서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고요. 이제 숨 쉬는 거랑 음식 먹는 거는 불편한 건 없고 잘 때 이렇게 코 안 눌리게 주의해야 되는 거 그것만 빼면은 수술은 장, 잘한 것 같아요. 이제 두 달 차라 그런지 일상생활 불편함이나 수술했던 거에 불편함 하나도 생각 안 나고 이제 코도 어느 정도 자연스러워지고 정말 예뻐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콧볼도 제 넓고 낮은 코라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자연스럽게 높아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음, 좀 보시면 이제 잔붓기랑 멍이랑 큰 붓기들은 다 빠지고 훨씬 자연스러워졌어요. 평소에 이렇게 납작하고 복코여서 고민이었는데 정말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고 제가 딱 원한 만큼 화려하진 않고 너무 화려하진 않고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턱도 사각턱이 좀 고민이었는데 사각턱도 훨씬 갸름해지고 그리고 광대도 같이 들어가서 얼굴 작아 보인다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고요.
보시면은 만족도가 정말 높습니다. 너무 만족스러워요. 그럼 이만 안녕.